안녕하세요, 오지라포입니다. 매일 한 시간씩 뛰는데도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유산소 없이도 수월하게 살을 빼는 사람이 있습니다. 차이가 뭘까요? 여름이 다가오면 대부분 다이어트를 마음먹고 야외 러닝이나 헬스장 러닝머신을 고려하기 마련입니다. 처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매일 한두 시간씩 숨을 헐떡이며 뛰어도 빠지는 듯 싶다가도 어느 순간 정체기가 찾아오죠. 운동량은 더 이상 늘릴 수 없을 것 같고 내가 많이 먹나 보다 하고 평소에 먹지도 않는 샐러드 가게를 찾아 점심을 샐러드로 바꾸고 유산소를 지속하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힘든 삶을 지속해야 살을 뺄 수 있나 한숨만 나옵니다. 이렇게 무지하게 지속할 수 없는 유산소 운동을 늘리는 이유는 살이 빠지는 원리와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위한 유산소 운동 방법을 체득하지 못해서인데, 사실 평범한 직장인은 하루 업무에만 집중해도 피곤한데 다이어트 유산소 방법에 쏟을 시간과 여력이 부족합니다. 설상 의지를 가지고 유튜브에 다이어트 운동 방법을 검색하면 저강도 걷기 운동은 효과가 없다시피 하니 무조건 인터벌 트레이닝 또는 숨이 가파르게 찰 정도로 강도 높은 유산소를 해야 살이 빠진다는 잘못된 정보를 마주합니다. 제대로 된 다이어트 지식만 있으면 하루에 한 시간씩 무작정 뛰는 무모한 운동 방법이 아닌 가볍게 하루 십오 분 걷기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체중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는 체계적인 식단 플랜과 내 하루 일상활동만으로 다이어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초기에는 더더욱 무리한 유산소 운동이 필요 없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점은 이 정도 열정이라면 다이어트를 훨씬 쉽게 성공할 수 있는데 과도한 운동량과 터무니없이 부족한 식사량으로 일상생활까지 지장이 가며 그래, 본업이 중요하지, 난 지금 일을 잘해야 할 시기야, 다이어트는 나중에 삶이 더 안정이 되고 해도 늦지 않아와 같은 자기방어 기제가 나오게 되고 퇴근하면 주저없이 배달 음식을 주문하고 침대에서 유튜브 쇼츠만 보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유산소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매일 많이 하면 몸은 적응한다 입니다. 쉽게 말해 매일 한 시간씩 러닝을 하게 되면 다이어트 초기에는 소비 칼로리가 확 늘어나며 다이어트에 가속이 붙지만 매일 많이 하면 몸은 적응하게 되고 러닝 한 시간을 당연하게 받아들여 체지방 소모를 줄이게 됩니다. 예시를 들어보자면 한 시간에 몸이 적응하기 시작하면 그 이후 한 시간 이상, 즉 한 시간 십 분, 한 시간 이십 분, 한 시간 삼십 분씩 뛰어야 하는데 이건 마라톤 선수가 아니고서야 유지할 수 없는 운동량입니다. 그렇다면 난 이미 유산소를 과하게 하고 있는데 이번 다이어트는 망한 거냐? 방법이 없는 거냐? 라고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기존에 한 시간씩 뛰고 계셨다면 과감히 유산소를 멈추시고 식단부터 돌아보며 신진대사를 끌어올리면 됩니다. 이미 기존의 운동량이 많았던 분들은 어느 정도 체중 감량을 성공했기 때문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운동량을 내려놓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는 어느 정도 강박의 영역이며 지금 하고 있는 운동량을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지속할 수 없다고 판단되면 과감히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무조건 많이, 더 빡세게가 정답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위와 같이 살이 빠지는 운동량과 식사량을 직접 계산할 수 있어야 장기적으로 무조건 더 많이라는 스트레스 없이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고 체중 감량 정체기를 마주하더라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체득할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과 역시 재차 강조하지만 급격한 변화는 다이어트 실패의 지름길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식단 모두 점진적으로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처음엔 어떻게 식단을 구성해야 하고 유산소와 무산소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하고 어떤 운동을 먼저 해야 하는지 등 여러 가지 질문이 나오는 것이 당연합니다. 제가 실제로 다이어트를 도와준 수백 명의 대부분은 일반 직장인입니다. 과도한 열정으로 초기에 과도한 운동을 진행하다 과감히 모든 운동을 멈추고 식단부터 되돌아보며 명확한 운동 및 식단 플랜을 가지고 재시작하여 좋은 결과를 본 성공 케이스가 많습니다. 다이어트는 기본적으로 체중 감량을 넘어 직장생활 그리고 사생활에 자신감을 불어넣어줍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 운동량을 돌아보시고 이 생활을 삼 개월, 육 개월 지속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느껴지시면 과감히 다이어트 플랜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지금 운동을 거의 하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면 오히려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과도한 운동량에 적응한 분들과 비교하여 보다 쉽게 결과를 볼 수 있고 결과를 눈으로 체감하면서 자신감이 붙는 케이스를 많이 봤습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운동을 시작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가벼운 걷기, 지하철 계단 오르기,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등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중요한 것은 체계적인 식단, 즉 입터짐 없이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꾸준하게 즐길 수 있는 식단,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속도로 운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 생활에 맞게 시작해보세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어느새 자신감도 함께 자라납니다. 혼자 계획을 짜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지시면 댓글 또는 영상 본문 링크에 있는 카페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다른 운동, 다이어트, 벌크업 등 관련 질문도 언제든 환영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